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0만 강사 만들기 LDT 강의 코칭 6번째 시간입니다. 이 강의 코칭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스토리텔링, 스마트한 강의, 청중을 사로잡는 거 여러 가지들이 있지만 오늘은 스토리텔링, 스마트한 강사가 되기 위해서 제일 먼저 스토리를 텔링하라 그랬는데 스토리텔링을 어떻게 하는 것이 청중들과 공감을 유도하기 좋은가 하는 게 그 개념을 간단히 보게 되면 이 스토리 플러스 텔링 하는 거거든요. 그럼 스토리는 뭐고 텔링은 뭐냐? 이야기를 말하듯 한다는 거거든요. 그럼 이 스토리는 첫 번째 이게 주제가 될 수 있잖아요. 주제가 될 수도 있고 소재가 될 수도 있고. 그런데 이야기를 얘기할 때는 이 텔링 할 때는 화제가 더 중요하죠. 그럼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할 때 소재, 주제, 화제 했을 때 이제 이 중에 와닿는 게 뭐예요? 이 화제, 이야기거리에 보통 사람들이 많이 공감하고 맞아, 그렇지 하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소재, 주제, 화제, 또 여기에 뭐가 있어야 되는 거 하게 되면 중요한 쟁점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이슈. 이슈가 무엇인지 아는 부분. 다음에 반드시 모든 이야기의 중심은 뭐다? 사람이라는 거죠. 사람. 그리고 주제, 소재, 화제, 이슈, 사람. 이런 5가지를 어떻게 잘 배분하느냐, 또 어떻게 풀어나가느냐에 따라서 스토리텔링을 잘한다, 아니면 이야기가 쏙쏙 들어온다. 전달하고자 하는, 말하고자 하는, 그리고 인지하고자, 인지시키고자 하는 것들이 쏙쏙 들어와서 누구나 쉽고 간단하게 수긍할 수 있도록, 공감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게 스토리텔링입니다. 이 주제와 소재, 이것만 가지고 얘기하게 되면 보통 딱딱하다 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엔 뭐가 있어야 돼요? 주제와 소재에는 컨텐츠가 이 안에 들어있는 겁니다. 컨텐츠가 들어있고 히스토리, 역사가 이제 들어있는 게 요 안에 있는 건데 요것을 어떻게 풀어내느냐 하는 거예요. 화제에서 딱 들어갈 때 사람의 이야기라든가 아니면 사건의 이야기라든가 여러 가지들을 많이 말할 수 있는 건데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전달해야 될 것들을 첫 번째 화제나 이슈를 수강자들에게 지난 시간에 얘기할 때 자기소개할 때 주제나 소재를 화제나 사건이나 경험치를 가지고 풀어내는 거 했잖아. 그걸 뭐하라? 쉐어하는 거예요. 이 공유하는 거, 경험치, 익스피리언스, 이 경험치를 얘기하는 거, 또 공유하는 거, 사람의 얘기, 사람의 얘기를 tee up을 한다든가 아니면 내가 생각하는 생각들을 정리해내다 보게 되면 나도 모르게 사이에 그 속에 빠져들게 몰입하게 만드는 게 좋은 스토리텔링을 하는 기법이라고 이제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거를 약간 과학적으로 아니면 뭐 코칭이나 이런 걸 통해서 풀어낸다 하게 되면 사람들이 요구하는 스토리텔링을 어떻게 해요라든가 뭘 말해야 돼요, 그런 걸 고민하는 사람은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이 강의 자체를 해서는 안 됩니다. 강의를 하려는 사람들은 그 3P, 대상이 있고 목적이 분명하게 있어야 되고 그 장소가 나오면 그게 가능한 거기 때문에 그 말 같지 않은 질문들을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거는 실질적으로 내가 강의를 하려고 하는 것보다 그냥 이야기거리로 던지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뭐 롤모델을 잡는다라든가 어떤 경우가 스토리텔링을 잘하는 거냐 이렇게 물을 수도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현재 활동 중인 강사 중에 스토리텔링을 가장 이제 잘하는 남자 강사는 내가 김창옥 강사가 스토리텔링을 잘하죠. 여성 강사는 김미경 강사가 스토리텔링을 잘하는데 두 강사의 공통점을 한번 봐보라는 게, 그 강사들의 공통점은 주제 소재를 던져놓고 화제나 이슈로 접근하는 그런 능력이 탁월하다는 게. 그러니까 뭐를 공감대를 불러내는데, 그럼 그들의 강의 형태, 그 진행하는 방식들을 봤을 때 여러분들이 따라할 만한 것들이거든요. 삼시하고 삼관하라. 그러면 삼시, 여기에서 삼시가 뭐면 시로 시작하는 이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가 이 캐릭터, 그 사람의 인물, 성격 이런 것들을 표현하면서 나와 일치되는 게 나오잖아요. 뭐 나이대. 만약 김미경 강사 같은 경우는 뭐 50대 주부층을 만나면 날잖아요. 왜? 그들이 갖고 있는 공감 형성 능력, 뭐 관절부터 스트레스부터 오십견이라든가 이런 얘기를 던져주거나 나이 들면 오는 그 갱년기 증후군 이런 것들을 던지면은 가만히 앉아가지고 내 얘기처럼 들리는 게 있단 말이에요. 그런 공감 능력이 아주 탁월해 사람의 그 성격이나 캐릭터를 풀어내는 거. 또 김창옥 같은 경우는 남녀 관계라든가 어떤 심리적인 거라든가 이런 것들을 풀어낼 때 있을 때 그 다양한 그 직업군에서 알바라든가 어린 때 자기 경험치 그걸 바탕으로 던지기 때문에 아주 구수한 뭐 전라도 이제 사투리를 쓴다든가 어머니 얘기, 아버지 얘기를 통해서 그 풀어내는 거, 우리의 일상에서 접근하는 것들이 탁월해서 그 두 강사가 최고의 강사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 두 사람의 강의를 딱 보세요. 프레젠테이션 할 때 서론, 본론, 결론하는 경우가 없잖아요. 그냥 툭툭 이야기하듯 던져나가는 거. 여러분들이 그런 점들을 배우는 거는 상당히 필요하고, 두 사람의 공통점이 내가 LDT 리더 중에 하나라고 말할 수 있는 거는 learn to teach 한다는 게 두 사람의 출발점이 무엇인가를 알아야 되는 거. 김창옥 강사는 이 보이스 코칭, 이 레슨으로 시작했단 말이에요. 성악을 하다가 이 강의로 전환해가지고 지금 사회적 동기부여 강사가 된 거 아니에요? 마찬가지 김미경 강사도 보게 되면 뭐 피아노 레슨을 했단 말이에요. 이게 공통점 뭐 예술의 부분, 성악과 다음 기악 아니에요. 그 부분을 배우고 가르치고 본인도 그런 경험을 겪었고 또 가르치는 경험을 통해서 그거를 크게 구조화, 조직화, 세력화까지 난 나갔다고 보는 게.
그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롤모델을 잡을 때라든가 좋은 장점들을 뽑아낼 때 필요한 거라고 봅니다. 그럼 여기에 돌아와서 그럼 3C야. 아까 얘기했던 캐릭터, 사람의 인물 하는 거하고 이 두 번째 이제 conflict, 이건 뭔가 갈등의 요소가 있어요. 여기에서 사람 성격이나 갈등의 요소가 있어야 된다. 그 갈등의 요소라는 것은 선택의 기로에 서 있다라든가 아니면 뭐 세대 간이라든가 국가 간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 그 안에 내가 그 범주 안에 들어가게 만들라는 게 필요한 거죠. 만약 이 강의에 오는 그 자리에서 내가 그냥 온 게 아니고 하마터면 못 올 뻔했어를 던져놓고 길이 얼마나 막혔던데 그 막힌 길을 뚫고 오는다가 내가 거기서 바로 유턴을 해가지고 차를 잠깐 세워가지고 하나님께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그 기도를 딱 하고 샛길로 사이길로 나왔는데 거기에 뭔가 하나님의 길이 열리라는 게 그게 바로 갓길인 거예요. 갓길에서 갓길로 왔다는 이런 스토리를 풀어내는 것들. 이건 뭐 유머 강사들이 주로 이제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인데, 그렇게 이제 풀어내는 거라든가 세대, 지역, 남녀, 일상에서 나오는 것들을 풀어내는 거예요. 거기에서 어느 지역이든 어느 사회든 갈등의 요소가 있잖아요. 선택의 기로라든가 뭐 혼동이라든가 이런 거, 드라마가 이런 요소 때문에 재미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다음은 뭐지? 어떻게? 청중으로 하여금 무슨 생각? 그래서 어떻게 됐어? 어? 다음은? 그러니까 주말 드라마나 이런 거 볼 때는 이 요소 때문에 계속 기다려지는 거 아니에요. 그걸 이제 풀어내는 거 필요하는 거고, 이제 세 번째 이 C가 뭔가면 이 구조라는 게 구조화, 컨스트럭션. 이 구조가 돼 있어야 된다는 게 이야기의 구조. 딱딱한 이 단순 스토리만 가지고 히스토리만 가지고 컨텐츠만 가지고 던지게 되면 서론, 본론, 결론. 재미가 없잖아요. 예, 거기에 요소를 Why와 타우 비전, 쉽게 말해서 기승전결 이런 것들이 있으면은 뭐를 던져 선정해주고 제시해주고 그리고 풀이해주고 강조해주고 이런 것들이 나오는 이 3C가 중요하다는 게, 이 3C에서 뭘 하라? 삼관하라 하는 것은 커뮤니케이션에서 가장 필요한 거죠. 첫 번째 뭔 거면 관찰하는 거, 관심을 갖는 거. 관심은 관찰한 거를 이 볼관자거든요. 마음 심자거든요. 그래서 내가 다른 사람들이 볼 수 있게 내 마음을 오픈해 주는 거예요. 관심을 표명하는 거. 그렇게 되면 뭐가 돼요? 대면이 아닐지라도 공감이 형성되면서 관계라는 게 형성되게 되는 거예요. 이게 관찰, 관심, 관계. 이 삼관, 삼시하고 삼관하라. 이걸 가지면 쉽게 풀어 나갈 수 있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보통 스토리텔링을 최근에 마케팅에서 많이 쓰잖아요. 우리가 슈퍼나 마트 가보게 되면 제일 많이 최근에 한 5, 6년 전부터 많이 늘어난 게 뭐 와인의 매장이 엄청 커지잖아요. 거기서 가면 뭐가 제일 눈에 띄대요? 아마 1865가 아닌가 싶어요. 1865 와인 딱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그 스토리텔링을 잘하기 위해서는 글짓기, 낱말짓기, 이어 말하기 이런 훈련들을 자꾸 연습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1865를 딱 보게 되면 이게 마케팅에 활용한 사례를 보게 되면 이거 원래 1865는 1865년도에 칠레에 있는 그 와인 회사 설립 연도잖아요. 그냥 보게 되면 저 칠레 와인 하는데 이게 어디 가면 많이 가면 골프장에 가게 되면 그 19홀 때 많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18홀 동안 65타를 칠 수 있는 와인이라 해가지고 또 스토리를 풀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아이들이 성인식이나 그때 모여가지고 이 와인을 딱 하면서 이 와인은 18세부터 65세까지 은퇴하기 전까지 먹을 수 있는 와인이다 풀어내는 게 이런 게 바로 이제 스토리텔링인 거예요. 그럼 최근에 만약 그 사건 하나를 본다면 사람이 죽었다. 너무 단순하고 그럼 사람이 사고로 죽었다. 10월 29일 날 사람이 사고로 죽었다. 무미건조하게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공감으로 하게 되면 지방에서 외동딸을 키우는 어머니가 그 아이를 위해서 쌈짓돈을 챙겨가지고 아이가 원하는 건 엔터테인먼트 그리고 이 축제, 문화 이런 것들을 원해서 세계인들이 모이는 축제를 보기 위해서 할로윈 축제에 아이를 보냈다. 그러나 그 수많은 인파들이 몰리면서 어느 누구도 통제하지 않았다. 사람이 몰림 속에 결국 압사라는 참사를 당해서 꽃다운 나이가 비명에 갔다. 만약에 여러분의 자녀가 그랬다면, 만약에 여러분의 친지가 그랬다면, 여러분의 친구가 그랬다면 어떻겠습니까? 바로 이런 요소들이 사례가 조금 저도 이제 마음이 좀 아파지는데 그런 것들을 막아버리고 무미건조하게 모든 사람, 청중을 만들어버린 사람들을 우리들은 재수없다 그러죠. 그러나 그 속에 우리가 공감하고 그 속에 몰입되게 만들어내는 게 이게 바로 스토리텔링의 힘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